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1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리야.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강이 있을 수 있고 돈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환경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흔히 우리들은 지혜와 지식을 가끔 혼동할 때가 있습니다. 지식은 책을 많이 읽어서 머리에 많은 정보를 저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는 좀 이거와는 다른데 흔히 우리는 지식이 많은 사람이라는 표현을 하지만 지혜가 많은 사람이라는 표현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혜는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미리 생각하여 그 행동으로 인해 나 개인뿐만 아니라 나랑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만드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성경 안에도 많은 지혜로운 인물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함께 말씀을 볼 솔로몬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솔로몬 지혜의 끝이란 주제를 가지고 솔로몬이 어떻게 하여 지혜를 얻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았는지, 또 솔로몬의 말년에 그가 겪었던 허무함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다짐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솔로몬의 특별한 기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우리아 장군의 부인인 밧세바를 다윗이 취하여 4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중 첫 번째 아들은 나단 선지자의 예언처럼 죽게 됩니다. 솔로몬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두 번째 아들입니다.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는 나단 선지자를 설득하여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으로 이르는데 도움을 줍니다. 솔로몬 하면 우리가 흔히 기억하는 것으로 일천번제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응답을 그의 꿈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담긴 구절이 열왕기상 3장 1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솔로몬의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은 이와 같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와는 뗄 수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수많은 기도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떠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이 솔로몬께 응답한 구절을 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자기를 위하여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제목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닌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는 듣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에 살면서도 한국의 소식들이 늘 궁금한 것이 이민자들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끔 한국의 뉴스들을 통해 한국의 소식들을 보는데 요즘 한국에서 들리는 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전직 대통령들의 구속 사건들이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들이 차례로 구속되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많은 사람들을 책임지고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해야 하는 것인데 그들의 죄명 중에 공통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뇌물입니다. 바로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등에 지고 많은 돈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 받아 결국 그들의 명예는 땅으로 추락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자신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여 하나님께 큰 지혜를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평화의 나라, 부강한 나라로 이끌게 됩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은 성전 건축도 하게 되고 많은 경제적 부를 또 이루게 됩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의 영향력은 주변 나라에 소문이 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옆 나라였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지혜롭다는 사실을 듣고 그의 지혜를 테스트하기 위해 많은 금을 싣고 솔로몬을 찾아와 어려운 질문들을 솔로몬에게 냅니다. 솔로몬은 그 질문들에 잘 대답하여 스바 여왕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 내용이 역대하 9장 6절과 8절에 나와 있습니다.
역대하 9장 6절을 보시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이 스바 여왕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자신이 들었던 소문, 솔로몬이 지혜롭다는 사실보다 자신이 직접 와서 확인해 보니 솔로몬이 더욱 지혜롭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에 감동하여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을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즉 솔로몬의 지혜는 결국 이방 여인이었던 스바 여왕을 감동케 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까지 이르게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게 그리스도인들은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기 쉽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구약 성경에 보시면 많은 부를 이뤘고 또 많은 지혜를 가졌던 인물입니다. 그가 그 지혜와 그 부로 인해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았기 때문에 결국 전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삶은 우리가 꿈꾸는 그리스도인의 롤모델 같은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고 많은 부를 쌓으며 주위의 많은 나라들을 평화롭게 하고 또한 많은 이들을 전도하는 삶을 솔로몬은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런 솔로몬의 삶도 말년이 되면 조금 변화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실 것은 솔로몬이 말년에 느낀 삶의 허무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전도서 1장 2절을 같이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다는 말이 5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헛되다는 언어의 히브리 원어는 헤벨인데, 이 헤벨이란 단어가 가장 많이 사용된 성경이 전도서입니다. 전도서는 솔로몬이 노년기에 적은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것도 부족함 없이 살았던 솔로몬이 노년에 왜 이와 같이 헛되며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된다는 고백을 하였을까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허무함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잘 아는 한 50대 초반의 목사님 내외 부부가 계십니다. 그 부부는 얼굴이 굉장히 젊게 보이셔서 흔히 동안이라고 많은 사람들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그분들을 뵐 일이 있었는데, 오랜만에 뵀는데 그분들이 갑자기 많이 늙으신 것이 제 눈에 보였습니다. 갑자기 흰머리도 많이 보이시고 얼굴에 주름이 안 보이던 주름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그분들이 최근에 겪었던 일들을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대학원 다니는 아들과 대학을 다니는 딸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화목한 가정으로 소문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들이 이제 집을 떠나 다른 주로 대학원과 대학을 가기 위해 떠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야 제가 생각했던 것은 자식이 떠난 그런 마음의 상실감을 느끼고 허무한 감정을 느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흔히 이것을 얘기하는 걸로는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empty nest syndrome이라고 하는데, 특별히 교육열이 강하고 자식에 대한 애착이 강한 한국인들에게 많이 이 증후군이 나온다고 합니다. 한인 이민 문제들을 전화로 상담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약 3분의 1가량이 이 빈둥지 증후군으로 고생하고 있는 부모들이 연락을 한다는 사실을 뉴스로 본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허무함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허무함을 느끼고 깨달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로마서 8장 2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여기에서 피조물은 인간을 얘기합니다. 그래야 인간이 허무한 데 굴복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인간의 의지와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인간이 허무함을 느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우리는 살아간다는 고 사도 바울은 표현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절 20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인간이 허무함을 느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바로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기 위해 우리는 허무함을 느껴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어렸을 적부터 공부, 결혼, 돈, 성공, 자녀, 건강 등 이 세상의 것들에 종노릇하는 삶을 평생 동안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면 결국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고 허무한 삶으로 그냥 삶을 마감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도서 1장 2절의 말씀은 저에게 좀 특별한 추억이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미국으로 올까 말까 고민을 하던 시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힘들게 일을 잡아서 한 3년 정도 지나서 조금 자리가 잡혀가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미국에 올 수 있는 기회를 잡고 부모님과 상의하기 위해 집으로 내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말을 잘 듣는 아들은 아니었지만 인생의 커다란 문제를 앞두고는 항상 부모님과 상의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 제가 먼저 여쭤봤습니다. 어머니, 미국에서 공부를 1년 동안만 하고 싶다고 제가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버지에게 제가 이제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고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근데 그 말을 꺼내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버지랑 같이 침대에 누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 한 번도 아버지와 함께 잔 적이 없었는데 아버지가 그 말을 듣고 좀 충격받으실까 봐 두려워서 아버지와 함께 침대에 누워서 조심스럽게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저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는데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국에 가서 돌아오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고 저는 물어봤더니 저희 아버지께서는 젊으실 때 배를 타고 외국에서 생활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한국에 들어와셔서 생활을 하셨는데 쉽게 얘기하면 사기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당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남자가 정직하게 노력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회가 한국이 아니라고 본인은 판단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미국 가서 안 와도 되니까 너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하셨던 말씀이 전도서 1장 2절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미국 가서 꼭 기억하라고 하시면서 본인이 세상 살아보니까 세상이 다 모든 것들이 헛되다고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 잘하고 꼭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네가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길이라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을 줄 알았는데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목회를 하고 계신, 아버지는 저희 어머니 때문에 전도를 받아서 신앙생활 하신 분인데 어머니는 아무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아버지께서는 이 전도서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의미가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전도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도서 1장 16절을 보시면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이렇게 솔로몬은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이 구절을 통해 보면 솔로몬의 자신이 스스로 굉장히 자랑스럽게 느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신보다 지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단정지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자기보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만 주변에 있었고 많은 지식을 쌓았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솔로몬이 17절에서 이렇게 다시 고백합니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솔로몬은 많은 부를 이루고 나라를 평화롭게 만들고 그의 지혜로 많은 인들을 행복하게 하였지만 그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허무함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떠한 지식으로도 채울 수 없고 아무리 귀한 지혜를 얻는다 해도 그 공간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중년의 시기에 잠언에서 참된 지혜란 무엇인가에 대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잠언 9장 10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렇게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알았던 솔로몬도 그가 아는 만큼 그 삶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그의 노년의 삶은 허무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많은 여인들의 자신의 마음을 빼앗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한 솔로몬의 인생 말년의 모습은 열왕기상 11장 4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11장 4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더니. 허무함을 느낄 때 하나님을 붙잡아야 됐어야 되는데 솔로몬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참 지혜인 것을 알고도 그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러 여인들에게 마음을 빼앗겨 결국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계획대로 삶이 되어지지 않을 때 허무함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지혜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인생의 허무함에 무너지고 쓰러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참된 지혜이며 그렇게 우리 삶을 이끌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놓여지는 것이 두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전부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인생의 힘든 일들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순간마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채울 수 없는 그 공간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이 채워질 때 우리는 허무함을 느끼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과 소망을 소유하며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썩어짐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솔로몬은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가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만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닌 모든 나라의 백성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참된 지혜를 구했으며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하여 그 지혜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평화의 나라로 이끌고 많은 이들을 이웃 나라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솔로몬이 말년에 느낀 허무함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생각하는 참된 지혜를 그대로 삶에서 적용하지 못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되고 결국 세상 이방 여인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지식과 많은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삶에서 실천해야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젊었을 적 혹은 어렸을 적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머릿속에 지식만으로 가지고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노년에 인생의 허무함을 맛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솔로몬이 얘기하는 지혜와 지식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받았고 또 많은 지식을 소유하였지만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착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많은 지식을 쌓으면 이 땅 가운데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좋은 학교에 가기 위해 열심히 공부합니다. 하지만 그 공부가 이 세상에서 성공을 이룰 수 있게 만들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으로 인도해 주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썩어짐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원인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 세상에 두기 때문에 인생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맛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 소망을 소유하지 못하게 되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